일식조리기능사 과정에 대합맑은국을 해보겠습니다. 시험시간은 20분입니다. 요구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재료는 다음과 같습니다. 지급재료가 모두 있는지 상태가 올바른지 꼼꼼히 확인합니다. 시험장에서 확인시간 이후에는 지급재료 변경이 절대 불가합니다. 백합조개 해감시킬 소금물을 만들어줍니다. 쑥갓에서 흙이 나오지 않도록 흐르는 물에 흔들어 씻어줍니다. 쑥갓은 물에 담가 놓습니다. 젖은 면보로 다시마에 묻은 이물질과 먼지를 닦아줍니다. 이때 표면의 감칠맛 성분인 흰가루를 모두 닦아내지 않도록 합니다. 냄비에 조개가 잠길 만큼 물을 부어줍니다. 해감시켜 놓은 조개를 한 번 더 씻어줍니다. 백합조개를 넣고 다시마를 넣어 끓여줍니다. 이때 불은 약한 불에서 서서히 끓여줍니다. 레몬은 오리발을 만들어줍니다. 과육이 있어 잡기가 힘들다면 이렇게 과육을 제거하고 만들어줍니다. 대합맑은국은 시간이 많이 남으므로 오리발을 여러 개 만들어 봅니다. 이 중 이쁘게 만들어진 오리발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완전히 끓기 직전에 다시마를 건져줍니다. 완전히 끓어오르면 거품을 제거하고 조금 더 끓여줍니다. 조개가 익어 입이 벌어질 때까지 조금 더 끓여줍니다. 중간중간 거품을 제거해줍니다. 조개 입이 벌어지면 안에 조개의 익은 상태를 확인해줍니다. 쑥갓의 윗부분을 적당한 크기로 떼어줍니다. 쑥갓은 끓는 육수에 살짝 데친 후 헹궈줍니다. 익은 조개는 건져 놓습니다. 조개 육수는 젖은 면보에 걸러줍니다.
냄비를 깨끗이 씻어줍니다. 육수 2컵을 다시 냄비에 부어줍니다. 간을 합니다. 청주 1 작은술, 소금 3분의 1 작은술, 간장으로 색을 맞춰줍니다. 약한 불로 다시 한번 더 끓여줍니다. 조개의 윗껍질을 떼어 완성 그릇에 담아줍니다. 조갯살 부분을 떼어 다른 쪽 조개 위에 올려줍니다. 숟가락을 이용하면 쉽게 떼어낼 수 있습니다. 쑥갓, 오리발을 올려 장식해줍니다. 거품이 생기면 거품을 제거해줍니다. 육수가 끓으면 육수를 부어줍니다. 찌꺼기가 뜨지 않도록 그릇 벽 쪽으로 육수를 부어줍니다. 맑은 국이므로 국물을 넉넉히 부어주셔야 합니다. 조개 맑은 국이 완성되었습니다. 주요 체크리스트입니다. 조개 상태를 확인한 후 해감을 하였는가, 다시마와 백합조개를 넣고 끓으면 다시마를 건졌는가, 찬물에 조개를 넣어 서서히 끓여 국물이 잘 우러났는가, 곁들인 채소 쑥갓과 레몬 손질을 잘 하였는가, 조개 국물에 간을 하여 약간 싱거운 맛을 내었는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